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어, 오전 아홉 시입니다. 어, 여기는 평내동이고요. 어, 앞에 보이는 산은 백봉산입니다. 지금 밖에는요, 함박눈이 아주 펑펑펑펑 내리고 있어요. 정말 정말 멋있고요. 정말 정말 아름다워요. 우와, 이 사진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가 더 아름답거든요. 이 사진으로 표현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와, 실제는 진짜 더 입체적이고, 네, 더 뭐라고 할까요? 막 산 위에 부분은 막 안개 속에 구름 속에 막 가려진 듯 보이면서 너무 멋있거든요. 우와, 우와, 우와. 눈이, 예, 잘 안, 안 보이긴 해요. 우와. 와, 진짜 진짜 눈이 멋있게 아름답게 펑펑 내려요. 여러분 오늘, 어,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이잖아요. 가족들과 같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어, 또, 어, 새해 계획도 아주 잘 세워보시고, 또 새해에는 다 건강하시고, 또 만사 형통하시고, 어, 모든 일이 다 뜻대로 다 되어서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